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매일 새벽을 함께 깨우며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에 하루하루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제로 마태복음 통독을 마치고요. 오늘부터 마가복음을 시작하게 됩니다. 마가복음은 마가에 의해 기록된 복음서이지요. 저자 마가는 바나바의 조카였고요. 사도 바울과 동역하였던 초대교회의 지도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는 마가의 다락방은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의 장소이기도 하고요. 초대교회가 태동하였던 성령 충만의 역사적인 장소였기도 합니다. 마가는 12 제자나 사도는 아니었지만 그는 자기의 자랑이나 자기의 명성이 아니라 주 예수를 사랑하고 끝까지 주님께 충성하며 자기의 것을 주님께 드렸던 참 겸손과 헌신의 본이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은 복음서 중 가장 짧은 책이지요. 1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간결하면서도 핵심적으로 복음의 주제를 잘 설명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의 주제는 종 되신 예수님인데요. 이방인들에게 그 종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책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을 선택받은 자라고 하였죠. 그래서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그 선택에서 멀어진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이방인들을 멸시하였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깨어진 죄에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가복음에서는요, 종 되신 예수님, 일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전하며 출신과 배경도 모른 채 노예로 이끌려간 이방인들, 이 땅의 억압과 소외 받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위해 예수님은 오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마가복음 1장을 우리가 읽으면요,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1장을 시작하며 세례요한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하고 곧바로 예수님이 세례받으시고 시험받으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내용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1장을 읽으시면서 조금 이상한 곳이 있지 않나요? 예수님의 족보가 없습니다. 탄생의 기사도 없고요. 동방박사의 경배도 없습니다. 1장과 2장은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새벽을 깨우시고 밤낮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을 펼치시는 예수님의 수고와 섬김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복음의 주제에 따른 것인데요. 바로 이 읽는 대상 이방인들, 특별히 노예들, 하나님의 복음에서 멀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모르는 사람들, 노예들이 많았죠. 세상에서 소외받고 억압받고 떠밀려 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마가는, 아니 성령님은 과감하게 그 이야기들을 잠시 멈추십니다. 탄생의 기사들, 족보들, 이러한 이야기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 주님이 오셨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 다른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고 내 이야기만 침 튀기도록 내 말만 하는 사람들, 남의 말에는 경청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으면서 내 자랑만 늘여놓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좋은 말도 좋은 조언일지라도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말은 더 이상 힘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짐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예수님이 참 좋습니다. 정말 우리 예수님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아멘. 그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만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어떤 필요를 얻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말하지 않는 것을 통해서, 기록하는 것만이 아니라 기록하지 않으시는 것을 통해서 주님은 진정 복음이 필요한 자들의 마음과 그들의 처지와 그들의 삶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눈높이 교육. 눈높이 교육을 통해서 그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자리에서 주님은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읽고 나면, 아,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태어나셨나? 어떤 분이신가? 어디서 오셨나? 그의 족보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야기는 무엇인가? 더 사모하고 다른 복음서들을 더 소중히 읽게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다는 것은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다른 이들을 품어주고 경청하고 이해해 주는 것. 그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품어주신 그분, 우리 그분을 닮아 또 그분의 삶을 담아 우리 주위에 진정 상대방, 우리의 이웃들이 기뻐하는 필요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일은 주일이지요. 정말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과 은혜, 영적인 깨어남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나의 예배를 넘어 우리의 예배로 나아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 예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가복음 1장과 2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제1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제2장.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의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